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상암동이 눈앞에, 그러나 분양가는 사억대. 이 정도 컨디션이라면 정말 꼭 던져야 할 곳 아닙니까? 워낙에 입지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분양가가 고공행진하고 있는 시대에 틈새 단지로 가성비 있게 접근해 볼 수 있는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어제 모집 공고 날짜를 예고했습니다. 바로 기관 특공 공지가 떴죠. 기관 특공 공지는 바로 일반 분양을 알리는 일종의 전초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관 특공에선 일반 분양 입주자 모집 공고를 다음 주 칠월 십오일에 띄울 것으로 예고를 했는데요. 지난번 치열한 경쟁을 다시 한번 되풀이할 공산이 굉장히 크죠. 그만큼 입지적으로 매력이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 물량이 천오백 세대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공공분양 치고는 평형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죠. 본래 오구 타입에만 묶여 있었던 고집스러운 평형 스타일이 칠사 제곱과 팔사 제곱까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직주 근접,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으로 접근하는 데 용이해서 이곳을 잡을 수만 있다면 정말 가성비 있는 내 집을 마련하게 될 겁니다. 바로 고양 창릉 에스원, 에스포 블럭이 다음 주 본격적인 분양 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곳은 공공분양이죠. 그리고 사전 청약 형태로 분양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최근에 미국 기준금리가 대폭 상향되는 바람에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도 하반기까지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자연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실수요자 우대금리 상품도 뿌릴 거라는 소식도 있어서 대출 들어가실 때는 디테일하게 살펴서 스텝을 밟으셔야 합니다. 민간 분양에선 분양가 상승폭이 분상제 개선안으로 예상보다 체감되는 부분이 높을 수도 있고요. 따라서 민간 분양에서 분양가를 올려주고 내 집을 마련하기에는 부담 백 배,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주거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가격 면에서 경쟁력 있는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선 일단 민간 분양보다는 공공 사전 청약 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특히 사전 청약 단지 중에는 입지도 민간 분양 못지않게 그 잠재성이 출중한 곳들이 많죠. 특히 고양 창릉지구. 지난번 고양 창릉지구는 사전 청약 결과 대단한 관심을 끌었죠. 분양했던 평형이 오일, 오구, 칠사, 팔사 제곱이었는데 이 중 팔사 제곱이 백육십오 대 일의 경쟁률을 찍었습니다. 확실히 고양 창릉지구는 사전 청약에 도전하는 분들에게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서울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이죠. 고양 창릉은 일산과 서울 간 거의 중간지대에 위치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확실히 경기 북부권보다는 서울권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여기에 눈독을 들이는 이유죠. 지난번 사 차 사전청약지구 중에서 분양가는 거의 반값 수준이었습니다. 이 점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부분이라 할 수 있고요. 당시 추정 분양가는 팔사 제곱 기준으로 육억 칠천 수준, 주변 시세를 보시면 고양 원흥 동일 스위트 오 년차 된 아파트 삼십 평대 매물 평균가가 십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략 삼억 이상의 시세차익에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고양 창릉 에스원, 에스포 블록의 기간 특공 대상자 참고하시고요. 신청 자격 조건 체크하셔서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고양 창릉 에스원, 에스포 블록 공공분양 사전청약의 정확한 공급 규모. 에스원 블록은 총 세대수 사백구십사 세대로 나오게 됩니다. 오구 타입 삼백칠십일 세대, 칠사 타입 오십팔 세대, 팔사 타입 육십오 세대로 확정이 됐고요. 공공분양임에도 불구하고 팔사 타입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에스포 블록 꽤 규모가 큰 덩치를 가지고 있죠. 여기는 세대수가 천 세대를 넘어가는 주목해야 할 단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 천이십사 세대, 오구 타입 칠백육십구 세대, 오구 타입이 굉장히 많네요. 칠사 타입 백사십오 세대, 팔사 타입 백십 세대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수가 그만큼 많아지니 칠사 제곱과 팔사 제곱 평형, 물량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확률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고양 창릉은 여전히 짱짱한 물량으로 이곳을 노리고 계시는 분들의 기대에 확실한 부응을 하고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교통환경 어떨까요? 에스원 블록 서쪽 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도 뭔가 구석에 처박혀 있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구석에 위치하고 있다 해서 우습게 볼 건 아닙니다. 왜냐? 일단 서울 문산 간 고속도로 가까운 편입니다. 도로망이 좋다는 얘기죠. 그만큼 외곽으로 뻗어갈 수 있는 도로망이 가깝다는 건 장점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화정지구와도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죠. 물론 화정역 이용하기는 불편합니다. 그러나 화정지구 내 인프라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습니다. 특히 고양선이 어느 쪽으로 지나갈지는 아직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에스원 블록 쪽으로 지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양 창릉지구 내에서는 창릉 일, 이, 삼 역까지 정거장이 생기게 될 예정인데 이렇게 되면 에스원 블록이 서쪽 끝에 위치하고 있다 해서 비역세라 단정 지을 수 없다는 얘기죠. 향후 분명 달라진 교통 입지를 가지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학구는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에스포 블록, 여기는 지난번에 치열한 경쟁을 보였던 에스파이브, 식스 블록과 거의 같은 입지를 공유하고 있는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에스파이브, 식스 블록이 가지게 될 교통환경을 함께 그대로 누릴 수 있게 되는 단지 경쟁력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야말로 고양 창릉 택지지구 그 센터에 자리 잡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지티엑스 초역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걸어갈 수 있는 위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고양선이 자리 잡게 되면 고양선과 지티엑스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입지로 업그레이드 될 전망입니다. 학구는 근처에 유치원, 초등, 중등, 고등학교 부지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향후 학교와의 접근성도 아주 좋아질 전망이고요. 그렇다면 분양가 어느 정도 선에서 나올까요? 지난번 사 차 공공사전청약 추정 분양가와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전망입니다. 오구 제곱은 사억 칠천 선, 칠사 제곱 오억 구천 선, 팔사 제곱 육억 칠천 수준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 같고요. 고양 창릉에서 오구 제곱 사억대, 팔사 제곱 육억대라면 그래도 나름 경쟁력 있는 분양가라 말할 수 있겠죠. 주변 시세를 보시면 동산동 호반베르디움 팔사 제곱 최고점 십억대의 시세를 보였었습니다. 이렇게 고양 창릉이 현재 완료로 끝날 곳이 아니죠. 여기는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는 곳이라 확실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사전 청약 단지가 될 듯합니다. 그렇다면 청약 자격 어떻게 될까요? 서울, 경기, 인천에 거주하시는 모든 분들이 도전할 수 있습니다. 지역 당첨 비율이 고정, 고양시 삼십 퍼센트, 경기도 이십 퍼센트, 서울 수도권 오십 퍼센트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전 청약이라 기존 사전 청약에 당첨된 분들은 지원 불가합니다. 참조하시고요. 공공분양이라 소득 자산 기준 컷 존재하고요. 청약통장 이십사 회 납입, 과거 오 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다음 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옵니다. 칠월 십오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특별공급 접수일은 칠월 이십칠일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 부동산 캐리커처, 고양 창릉 에스원 포블록 상암동이 눈앞에, 그러나 분양가는 사억, 그것도 물량이 천오백 세대 가까이 되는 곳이라면 볼 것도 없이 직진하셔야죠. 지난번 사전 청약의 열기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에이스의 귀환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대출금리가 높아지는 것 대비 분양가 덩어리가 작아진다면 훨씬 가성비 있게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후 단지 가치의 잠재성도 괜찮은 곳이고요. 요즘같이 고분양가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상황에서 나름 합리적인 분양가로 진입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